할렐루야! 제자로 유초등부 어린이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 이번 한 주는 유치부 친구들은 말씀 암송을 준비하고 또 초등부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선생님과 함께 썼던 간증문들을 다시 보며 정리하고 연습하고 준비하는 시간으로 갖기로 했죠? 우리 마음껏 하나님을 자랑하는 추수감사 예배를 준비하며 이번 한 주도 알차게 보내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 담대하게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보호받고 성장할 수 있는 제자로 교회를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전도사님, 선생님 감사해요. 사랑과 믿음을 나누는 제자로 유초등부 친구에게 감사해요. 하나님이 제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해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너무 잘했어요. 우리 본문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소년을 한 명 보내서 그 화살들을 찾으라고 말하겠네. 만약 내가 애야, 너무 멀리 갔다. 화살이 내 뒤쪽에 있으니 이리 주워오너라 하고 말하면 자네는 숨어있는 곳에서 나와도 상관없네. 여호와께 맹세하지만 자네에게 위험한 일이 없을 테니 그곳에서 나와도 좋을 걸세. 하지만 만약 내가 애야, 화살은 내 앞쪽에 있다 하고 말하면 여호와께서 자네를 보내시는 것으로 알고 그곳을 떠나게나. 사무엘상 20장 21절에서 22절 말씀. 아멘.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너무 사랑하고 이런 노래를 불렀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노래를 듣자 사울왕은 너무 마음이 상했어요. 그리고 다윗을 미워하게 되었어요. 사울왕은 자신의 아들 요나단과 그 신하들에게 다윗을 찾아서 죽이라고 명령했어요. 하지만 요나단과 다윗은 정말 좋은 친구 사이였어요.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을 숨겨주고 왕을 설득하려 하였어요. 하지만 왕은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결국 요나단이 다윗을 만나 이렇게 말했어요. 다윗, 들판에 가서 바위 뒤에 숨어 있게. 그리고 내가 왕께 나아가 다시 한번 왕을 설득해 보겠네. 만약 왕이 마음을 바꾸시면 자네는 나와도 되네. 하지만 왕이 마음을 바꾸지 않으면 자네는 떠나야 하네. 이렇게 다윗에게 말해줬어요. 그리고 다윗과 서로 알 수 있는 암호를 정했어요. 요나단이 창의적인 생각을 한 거예요.
그것은 요나단이 들판에 가서 화살을 쏘는 연습을 할 때 화살을 쏘고 자기 신하에게 그 화살을 가지고 오라고 시키겠다고 말했어요. 그때 화살이 가까이 있으니 여기서 주어라 라고 말하면 다윗은 안전한 것이었어요. 그렇지만 화살이 저 멀리로 갔다 라고 말하면 그때 다윗은 떠나기로 약속을 정했어요. 요나단은 왕께 나아갔어요. 그리고 왕이 어떤 마음인지 알아보려 했어요. 사울왕은 끝까지 마음을 바꾸지 않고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하였어요. 요나단은 그것을 알고 활을 챙겨 들판으로 연습을 하러 나갔어요. 그리고 활을 던졌어요. 자기 신하에게 말했어요. 화살이 저 앞에 있다. 그러자 신하가 화살을 찾으러 달려갔어요. 그리고 다윗도 요나단과의 약속을 기억하고 그곳을 떠나 안전하게 몸을 숨길 수가 있었어요. 요나단의 창의적인 생각이 다윗을 죽음의 위협에서 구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번 이야기를 보며 요나단과 다윗이 얼마나 좋은 우정을 나누었는지, 그리고 서로를 위해 얼마나 창의적인 생각으로 도와주었는지 볼 수 있었어요. 우리 창의성의 성품 말씀 함께 볼까요? 모든 생각과 행동을 새로운 방법으로 시도해 보는 것. 다윗은 아주 큰 위기에 있었어요. 그것은 사울왕에게 잡히면 죽게 되는 큰 위기였어요. 요나단은 사울왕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다윗을 몰래 도와주어야만 했어요. 그래서 요나단은 창의적인 방법, 다윗을 살릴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생각해냈던 거예요. 요나단과 다윗의 이 우정은 성경에 나온 아름다운 우정의 모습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 어떻게 적용할지 한번 읽어볼까요? 친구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나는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우리가 이것을 고민해보면 친구와의 관계에서 그 관계를 발전시킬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친구랑 처음 사귀었을 때는 새롭고 재미있는 것도 많고 서로 즐겁게 알아가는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친구랑 놀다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과 친구가 좋아하는 것들이 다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각자 독특하게 다른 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때 쟤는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하고 삐지거나 싸우거나 그렇게 할 수 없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여러분은 그 친구를 더 이해하는 기회로 삼고 그 친구와의 관계를 더 발전시킬 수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그 친구를 관찰하고 창의적인 생각을 발휘하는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의 아주 큰 자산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능력이 된다는 소리예요. 전도사님이 주일에 여러분이 이것을 더 잘 할 수 있도록 힌트를 줬어요. 우리 기억나는 친구들 있나요? 함께 봐볼게요. 사람들은 자신이 행복하다고 느끼고 또 저 사람이 나를 아주 사랑해 주는구나 하고 느끼는 그런 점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5가지로 한번 말해볼 수가 있어요. 같이 볼까요? 첫 번째는 인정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이 자신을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그것을 말로 표현해줄 때 행복해해요. 너는 정말 친절하구나. 너는 정말 그림을 잘 그리는 것 같아. 이렇게 그 친구를 칭찬해주는 것. 그럼 그 친구는 어? 저 친구는 나를 알아주네. 나랑 참 잘 맞는다. 이렇게 느껴요. 또 어떤 친구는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은 같이 많은 시간을 보낼 때 저 친구는 나를 정말 좋아하고 나랑 잘 맞는 친구야. 이렇게 느껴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 있죠? 학교 끝나고 집에 가면서 우리 오늘 놀이터에서 만나서 놀래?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오늘 숙제 같이 할래? 우리 오늘 같이 저기 가서 아이스크림 먹을래? 이렇게 무언가를 함께 하자고 여러분에게 제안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그 친구를 잘 관찰해 보면 그 친구는 함께하는 시간이 많을 때 그 친구랑 친하고 관계가 좋다고 느껴요. 또 어떤 친구들은 선물을 받을 때 아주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위해서 정말 큰 것이 아니더라도 아주 작은 거라도 그 친구를 생각해서 준비했다가 그 친구에게 준다면 어? 이렇게 나를 생각해 주다니 정말 고맙구나 이렇게 느끼는 친구들이 있어요. 또 뭐가 있었죠? 맞아요. 어떤 친구들은 봉사해 주는 것을 정말 고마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 옆에서 그거를 묵묵히 도와주는 거. 어? 이 친구는 정말 나에게 너무너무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친절한 아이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또 어떤 친구가 있죠? 맞아요. 마지막은 스킨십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자기가 좋아하는 친구들을 이렇게 꼭 껴안아주고요. 이렇게 쓰다듬어주고요. 옆에서 항상 붙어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은 스킨십을 할 때 정말 사랑하는 그런 기분을 느껴요. 여러분, 정말 여러 가지 친구들이 있죠? 근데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유형인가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알 수가 있나요? 자기 자신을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친한 친구는 어떤 유형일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는 스킨십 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저 친구는 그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근데 그 친구는 같이 놀이터에서 노는 거를 진짜 좋아해. 맨날 맨날 놀자고 해. 그럼 그 친구는 함께하는 시간을 중요시 여기는 친구구나. 아, 그 친구와 정말 좋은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나는 그 친구가 원하는 그런 것을 해주고 싶어. 함께하고 싶어. 여러분이 이렇게 다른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또 그 친구가 정말로 필요로 하는 것, 그 친구가 정말 좋아하는 것을 채워준다면 그 친구와의 관계는 좋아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전도사님이 여기서 엄청난 꿀팁을 알려주겠어요. 여러분이 그럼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그럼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거는 못하고 친구가 좋아하는 것만 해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이 그렇게 친구를 알아가고 친구에게 정말 그 친구가 좋아하는 최선의 것을 해주고자 한다면 그 친구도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게 되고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관찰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정말 이해해주는 참된 우정을 쌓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관계를 발전시키는 방법이에요. 전도사님도 생각해보면 전도사님과 정말 친한 친구들은 전도사님하고 성향이 달라요. 왜냐하면 성향이 다르니까 오히려 만나서 놀 때 더 재밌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만 하면 항상 노는 것도 똑같이 놀아야 될 거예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것도 하고 친구가 원하는 것도 내가 해봤더니 이것도 너무 재밌네, 이것도 너무 즐겁네 하면서 나와 친구가 둘 다 발전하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고 오해하지 않고 삐지지 않고 싸우지 않는 좋은 관계가 돼요. 그게 바로 우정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다윗과 요나단의 좋은 우정의 모습을 봤는데 정말 그렇게 서로의 목숨까지 보호해주는 우정으로 우리의 우정도 발전시켜 나갈 수 있어요. 우리 이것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저에게 창의적인 생각과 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저는 창의적인 생각으로 사람들을 섬기는 성품 리더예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윗과 요나단의 아름다운 우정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다윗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어떠한 창의성을 발휘했는지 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학교에서, 교회에서, 또 놀이터에서, 학원에서 많은 친구들과 만날 때 정말 그 친구들을 사랑하고 배려하고 창의적인 방법으로 섬기고 도울 수 있는 창의성의 성품 리더들로 자라갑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친구들과 좋은 우정 나눠요. 우리는 주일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사랑해요. I love you. 안녕.